네, 강을 도와라 맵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 인 맵이고, 일본의 이제 임진록 하자님 일본 플레이하고 계시고, 조선의 이제 쿠사나기 쿄님, 네, 조선 플레이 중입니다. 굉장한 대박 이벤트 빅매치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해설에는 고대TV 고대일본 유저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 전판을 보면은 어, 제가 이제 예상했던 부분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보면서 조금 더 이제 확신을 가졌던 부분도 있기는 한데, 어, 뭐냐면은, 일본 타이밍이 조금 더 빨라지면 될 것 같아요. 일본의 그 타이밍이 조금 더 빨라지면 될 것 같고, 어, 전체적인 초반의 그런 양상, 모습, 그리고 이제 구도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고속도로라는, 어떻게 보면 저는 고속도로가 일본이 운영에 있어서 가장 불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날비를 이제 제외하고는 가장 불리한데, 근데 이제 그 맵에서 저 정도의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 이제 저는 그 이제 초반보다는 어, 타이밍을 좀 땡겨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빌드업의 타이밍 이런 거는 좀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은데, 이제 유닛의 그런 좀 스펙이라던가 이제 그 뒤에 그 테크 타이밍, 어, 뭐 기갑차, 그다음에 비행체, 예, 이런 것들이 조금 땡겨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네, 싶기는 해요. 그냥 원래는 이제 수레를 오 초를 늘리면은 보통 이제 그 건물 짓는 속도를 오 초를 당기면서 좀 맞추는데, 지금 고테크 건물을 하나도 안 땡겼거든요. 대장, 대장간, 비행체, 신사 이런 걸 안 땡겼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땡겨주고, 그리고 기갑차를 약간 이제 손을 봐주면은 어느 정도 이제 맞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창기관만 이제 하자님이 쓰셨기 때문에 어, 그래서 좀 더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게임으로 들어와서 조선은 본훈훈 체제를 하셨고, 네, 일본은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 이제 일본도 이훈에 이본영 선택을 하였습니다. 빌드업은 그렇게 가면은 이제 조선이 좀 더 빠르죠. 네, 방앗간을 보시면은 방앗간 타이밍이 조선이 좀 더 빠르다. 자원도 그렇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유창 너무 많이 두드려 맞았고, 여기 지금 천명 네 기 오면은 이거 잘 수비해야 돼요. 이거 너무 많이 가면 안 됩니다, 이거. 아, 근데 여기 어그로 걸렸네. 아, 이 만약에 세 기를 어그로 끌어서 막 여기까지도 갔으면은 아, 이게 좀 피해를 줄만 했는데 살짝 아쉽습니다. 한 기, 두 기, 두 기까지는 괜찮거든요.
두 기까지 괜찮아요. 세 기, 세 기, 세 기부터는 약간 일본 이득, 약간 일본 이득. 네 기는 좀 피해 큽니다. 이거 네 기. 아, 여기 어그로 끌렸던 게 좀 크다. 어그로 끌렸던 게 좀 크고, 그리고 조선이 지금 본훈훈인데 이 정도 피해를 받기 때문에 이거는 일본이 기분이 지금 좋은 상황이죠. 상면 좀 소모했어도. 네, 일본이 이제 좀 기분 좋게 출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아, 그래도 한 개 지금 더 땄죠. 이거는 이제 일본이 손해봤어요. 네, 이건 상병 이제 투입 대비 일본이 좀 손해를 봤고, 훈련소가 지금 세 개, 네 개까지, 네 개까지 갈 거면은, 이러면은 근데 조선이 지금 목장이 이제 슬슬 올라가거든요. 물론 일본 피해를 보기는 했으나 조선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여기서 지금 테크가 안 올라가면 조총을 좀 써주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봉화대 이훈 이모까지 봉화대 올라가고, 조선이 지금 생각보다 큰 피해를 좀 봤어요. 생각보다 큰 피해를 좀 봐서 그래서 복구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그 시간에 일본이 여기도 지금 창기갑을 그래도 쓸 것 같죠. 창기갑차를 쓸 것 같고, 아하, 이 맵은 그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창기갑이 보통 이제 운영 맵에서 좋고 난전이나 이제 뚫는 이런 게 굉장히 좋은데, 근데 문제는 이 맵이 물길이란 말이에요. 물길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좁은 길이라 창기갑이 그렇게 효율적인가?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네, 오히려 이제 마법, 일본의 그런 마법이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고니시의 병기 창고를 좀 땡겨 주시기는 했네요. 네, 그래서 마법이 좀 같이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이 창병은 지금 뭐 여기 지금 정찰 지금 잘못 찍어 놓으신 것 같고, 멀티 체크 하시는 것 같고요. 목장 더 올라가고 지금 멀티 준비하면서, 아, 이거는 제 생각에 봉화대 일찍 올렸잖아요. 네, 수비하겠다 해요. 네, 타이밍 좀 보고 봉화대 이제 올렸으니까 이 체제 좀 보거든요. 지금 창병밖에 없으니까 이걸 뚫으러 오지는 못해. 그래서 지금 막루를 안 지으시는 거고, 어, 이제 타이밍이 좀 갖춰지면은 막루를 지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해요. 지금 갑사를 이렇게 많이 올리잖아요. 오목, 오모, 이, 이거 훈련도감이죠. 예, 오모까지 올렸다는 건 창기갑이니까 기갑사 싸기 전에 아마 저 갑사로 좀 흔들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긴 합니다. 일본이 그 뭐 품맥수 되고 해야 아마 타이밍이 생길 거거든요. 기갑차도 좀 쌓이고, 그 전까지는 일본도 기방이라, 그럼 이제 조선이 그 타이밍에 뭘 할지, 네, 좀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방앗간 너무 많이 지어서 지금 땡기고 있는 모습.
멀티를 좀 많이 늘려놓네요. 자원력 이러면은 회전으로 승부 보겠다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건 뭐 무슨 의미냐. 일본이 지금 기갑차 쌓일 때까지 기방해야 돼요. 그러니까 알아서 수비를 하고 있어. 조선이 안 때려도 조선이 때릴까봐. 그래서 이제 기동력 좋은 갑사로 이제 어? 너 와? 이러면은 나 갑사로 견제 들어간다? 약간 요런 느낌을 주면서 이제 자기는 멀티를 챙기고, 그럼 이 자원력이 폭발할 시간이 필요한데 그거를 이제 갑사로 버는 거죠. 예, 벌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력으로 좀 쇼부를 보고, 그다음에 그, 사, 그 사이에 조선은 이제 화차올 테크 타고, 예, 뭐 갖출 거 갖추는 그런 시간을 가-, 아마 가질 겁니다. 완전 목장 위주로 가죠. 지금 팔목, 팔목까지 올렸어요. 팔목장. 저는 지금 여기까지 멀티를 가져가셨고, 자, 봅시다. 이러면은 조선이 회전력을 좀 돌려줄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을 좀 필수로 써줘야겠죠. 이순신 등록해주고 계시고, 호준 나오고 있고, 여기도 절을 먼저 올렸죠. 예, 제철장 이제 올라가고 계시고,
찾으셨나요?
예, 그래서 아마 이제 기갑차 이제 슬슬슬 쌓이기 시작하면 아마 전면에, 정면에는 망루를 좀 지어주고 그 다음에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은 양으로 갑니다. 제철장 다섯 개예요. 그죠? 지금 여기 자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활성화가 되면 저기 이제 다 돌아가거든요. 이거는 타이밍 계산을 좀 하신 것 같네요. 일본이 지금 이 타이밍에 나랑 붙으면 내가 좀 더 낫다. 왜? 나는 갑사를 돌릴 거니까. 그럼 일본이 정면에 힘을 줄 수가 없고, 그리고 고니시가 있기는 하나 고니시를 수비로 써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고니시를 수비로 써야 돼. 공격으로 쓰는 순간 갑사한테 완전 털려요. 예, 그래서 하하, 그거를 지금 조선이 알고 제철장을 좀 이렇게 올리면서 천자총통, 그쵸? 예, 천자총통이나 대장군포가 기갑차한테 나아요. 창기갑한테는. 왜냐면 창병도 그렇고 기갑도 그렇고 화차한테 막 그렇게 약한 유닛이 아니거든요. 예, 화차한테 상성 유닛까지는 아니고, 화차가 이제 좀 더 우위 상성이 있긴 한데 약한 유닛까지는 아니어서 차라리 총통이 낫죠. 왜냐면 지금 그리고 세이쇼가 여기, 여기 있네. 예, 세이쇼가 약간 늦었죠. 이순신이나 지금 망루 없이는 근데 살짝 빡세긴 해요. 품백술도 중 어떻게 되냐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일본이 한 타이밍 잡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조선은 지금 갑사를 돌려놓은 상황. 일본이 아마 여기에 정찰 안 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네, 그래가지고 저기 지금 못 보고 있을 수도 있겠고, 조선이 버틸 수는 있거든요. 지금 회전이 쭉쭉 돌고 허준까지 오면 버틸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병력 대 병력이야. 근데 기갑차가 너무 없어. 기갑차가 지금 화력인데 창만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이거를 품맥술과 이렇게 좀 커버를 하려고는 하는데 이게 못 뚫어요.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되는데 지금 일본은 지금 이, 이 병력 돌려놨어. 예, 막노 지금 어, 그래도 대비를 좀 해놓으시긴 했는데, 어, 총투는 더, 더 기갑차 녹잖아. 어, 지금 솔직히 규모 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기갑차 녹잖아요 지금. 그렇다니까. 지진술 지금 터졌고, 고니시 점사 점사 점. 아, 문이 마나 있는데, 마나 있는데 문이요? 아, 그걸 살렸네요. 네, 좋습니다. 뭐 크게 있고, 여기도 뭐 갑사가 큰 피해를 준 거는 아닌데, 예, 갑사가 큰 피해 준 건 아니니까 신경 쓰겠다 이 정도긴 하네요. 갑사가 되게 많았는데 이거는 이제 조선 유저분도 여기 정면에 좀 신경 써주다 보니까 갑사가 이렇게 쫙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뭐 일군을 잡아준다든지 이런 플레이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 네, 싶기는 합니다. 천자총통 이러다가 또 이제 일본이 체제 또 가면은 뭐 하차를 다시 찍겠죠. 네, 지금은 창기갑 갑사를 많이 찍어주고 있고, 기갑차가 죽으면은 그 갑사를 잡을 게 없어요. 그러면 갑사를 잡을 게 이제 마법들인데, 근데 마법들로는 솔직히 좀 한계가 있죠. 아이템이 일단 안 나왔고 첫 번째로는, 그리고 두 번째로 레벨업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라 양에서 그리고 일본이 일단 밀리거든요. 본이 죽으면 아하, 본이 죽었고, 본계는 떨어졌으나 제이쇼가 그래도 살아갔고, 품의술로 지금 이렇게 잘 갈아주고 있는 모습. 아, 이제 기공시포 나온다. 아, 장수를 어 지금, 지금 장수 점사에서 지금 약간 빨린 것 같, 같죠? 지금 병력이 약간 빨렸어요. 천자총통이 기갑차를 열심히 때려 부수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와키 버프를 지금 받고 있는 기갑차인데도 이게 천자총통한테 좀 빡세요. 예. 아, 와키자카 전사 이러면 기갑차 완전 쓸립니다. 장버프가 있기는 한데 완전 쓸려요.
이 여기 이렇게 천자총통을 써주면은 가미가제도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아요. 천자총통은 약간 화차처럼 막 이렇게 막 이제 한 번에 터지면은 막 힘 빠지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에 터져도 금방금방 나오거든요. 예. 약간 단일 딜이기도 하고, 예. 그래가지고 아하, 좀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일본이 지금 여기 멀티는 지금 돌려주려고 하고 계시는 모습인데, 얘가 지금 밀렸고, 그럼 멀티가 여기 하나밖에 없거든요. 지금 자원이 끊겼어. 어, 여기서 대치만 해도 조선이 좋습니다. 기공심포 지금 장렬하고 있고요. 아, 네, 그래도 무빙으로 잘 피해 주셨네요. 그리고 창병이 너무 없다. 창병, 그러니까 창병이 버텨줘야 되거든요, 지금 앞에서. 근데 창병이 지금 훈련소가 두 개밖에 없네요. 이것도 좀 크다. 예. 이 체제, 그러니까 창갑 분량의 단점은 창병을 잘 못 잡아요. 예. 창병을 잘 못 잡아, 생각보다. 그러니까 갑사를 늘려준 이유가 그것 때문에 이제 창병을 한 건데, 근데 갑사는 아시다시피 이제 귀갑차한테도 높고, 그 다음에 풍백 지진도 충분히 이제 일본에 커버가 돼서 창병의 비율이 조금 더 필요한데 살짝 아쉽네요. 가토가 이 레벨 찍나요? 어, 이 레벨 좋습니다. 공기술 세 방 다 썼으나 그렇게 뭐 장렬하지는 않았고, 지금 뭐 스님까지 지금 오고 있네요. 절, 절 좀 더 늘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권율까지 지금 뽑아주셨고, 가미가제가 변수기는 해요. 가미가제가 좀 변수고, 여기 지금 자원이 그래 돌아가고 있, 있기 때문에 저 이 자원 돌아갈 때 이 병력을 좀 밀어내줘야 되는데, 가미가제, 아, 그래 상대에서 잡았어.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 잘 터졌어요. 이 정도면 잘 터졌고, 아, 근데 가토전사 기공심포, 아, 기공심포가 너무 빡세다 진짜. 세쇼, 세쇼, 세쇼. 어, 그래도 고니시 나왔어요. 고니시 한 번씩 써주면서 이순신. 어, 이순신 전사. 지금 백사탕, 백사탕. 아, 백사탕 못 먹었네. 아, 아쉽고. 세이쇼가 대신에 그동안 전사를 했습니다. 아, 이러면은 조선이 그냥 계속 패다가, 예, 끝나는 그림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는 아, 그 체제 그거를 조선분이 좀 잘했어요. 예, 창기갑이다 보니까 이게 느리잖아요, 지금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품맥이나 이런 것들이 느리니까 어 그러면은 내가 이제 좀 물류 갑사로 좀 확보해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해서 빌드를 상당히 이제 좀 잘 이기고 들어가신 게 아닌가 싶은 느낌이네요. 지지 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